어, 공모주 투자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뭐 이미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음, 이제 공모주가 약간 생소하거나 처음이신 분들을 위해서 어, 아주 중요한 것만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공모주 투자라는 거는, 어, 뭐가 장점이냐, 어, 크게 힘을 들이지 않고도 작게는 점심값에서, 어, 많게는, 어, 일 년에 한 백만 원 그 정도의 짭짤한 부수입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공모주만 이렇게 집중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공모주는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배정이 되냐면 균등 배정하고 비례 배정이 있어요. 쉽게 얘기해서 균등 배정은, 어, 그냥 그 청약만 하면 금액에 상관없이 한 주 이상을 이제 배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한 주나 두 주 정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공모주 시장이 이제 핫할 때는 경쟁이 이제 그 되게 심할 때는 균등 배정을 못 받을 때도 있어요. 영주, 빵주가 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제 비례 배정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이제 금액에 비례해서 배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증거금을 많이 낸 사람은 이제 많이 배정을 해주고, 증거금이 적은 사람은 이제 적게 그 수량대로 이제 배, 배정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돈이 많건 적건 자금 상황에 따라서 유연하게 투자를 해볼 수 있다는 거죠. 공모주에는 이제 공모주 청약은 수수료가 있어요. 청약 수수료가 있는데 보통은 이천 원 정도 합니다. 이천 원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증거금을 이제 예치를 해놔야 돼요. 증권사에 내 돈을 예치를 해놓고 이제, 어, 환불되고 이제 상장 환불할 때까지 이제 기다려야 되죠. 그래서 이제 수수료가 이천 원 일단 기본으로 나가고, 그다음에 내가 뭐 백만 원을 예치를 하든 천만 원을 예치를 하든 그 증거금대로 그 씨엠에이 이자를 계산을 해야 돼요. 그래서 보통 이제 씨엠에이 통장이 삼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씨엠에이는 날마다 이자를 주니까 백만 원을 넣어놓으면 하루에 이자가 한 백 원 조금 못 되게 나와요. 한 구십오 원 정도 나올 거예요. 그래서 백만 원에 백 원, 뭐 천만 원에 천 원, 일억에 만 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해주시면, 어, 이 수익 분기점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설명을 해보자면, 어, 여러분이 이천만 원을, 어, 증거금으로 이제 예치를 했어요. 공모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환불까지 보통 이틀이 걸리거든요. 그럼 이틀 동안은, 어, 내 통장에 들어있는 게 아니고 증권사가 갖고 있기 때문에, 어, 그 이자를 이제 증권사가 먹는 거죠. 내가 못 먹죠. 그래서 기회비용이 발생하죠. 그래서 이제 수수료 이천 원이 나갔죠. 그 다음에 이천만 원을 이제 남이 가지고 있으니까 그 하루에 이천만 원이면 하루에 이천 원 이자가 붙으니까 사천 원으로 계산하면, 어, 이거 사천 원이 육천 원이죠. 두 개를 더하면 육천 원이 되겠죠.
그래서 육천 원 이상 시세가 나면은 수익권이다. 제가 이거 오타가 났네요. 육천 원이죠. 육천 원 이상 시세가 나면 수익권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제 그 청약하고 환불일까지 어, 주말이 껴있으면 토요일, 일요일까지 계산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은 이자가 사천 원이 아니고 팔천 원이 되겠죠. 그러면은 총 이제 만 원 이상의 시세가 어, 이제 상장하고 나서 나야 되는 거죠. 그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청약, 그 공모주 청약을 하기 전에 준비물이 필요한데, 어, 준비물은 이제 증권 계좌만 있으시면 돼요. 대신 이제 여러 증권사들이 아마 증권사가 열 몇 개 있을 거예요. 여러 증권사들이 이제 돌아가면서 주관을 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키움을 쓴다. 키움 많이 쓰시죠. 이제 키움에서만 그 공모주 청약을 하는 게 아니고 다른 증권사들도 다 하기 때문에 돌아가면서 하거든요. 그래서, 어, 공모주 청약을 하기 위해서는 증권 계좌가 여러 개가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뭐 에이치티에스를 쓰든 엠티에스를 쓰든 뭐 예를 들어서 키움을 쓴다. 그러면 키움은 이제 개설이 돼 있는 거죠. 그럼 이제 나머지 이 메이저 증권사들을 터줘야 돼요. 계좌를. 그래서 이제 그 공모주 주관을 제일 많이 하는 데가 한국투자, 미래에셋, 엔에이치 요 세 군데가 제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계좌는 아마 개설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케이비, 삼성, 키움, 대신, 어, 이런 데도 이제 종종 하고요. 그 다음에 뭐 나머지 증권사도 있죠. 뭐 유진, 유안타, 뭐 신영증권, 뭐 아이비케이 하나 이런 게 있는데 걔네들은 약간 좀 빈도가 적어요. 그래서 여유가 되시면 개설하시고, 어, 여유가 안 되시면은 개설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어, 뭐 은행 계좌도 마찬가지지만 증권 계좌도 한 이십 일 정도 지나야 또 다른 계좌를 개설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텀을 잘 계산을 하셔서 이제 하나씩 만들어 가시면 되고요. 이제 공모주용 증권 계좌는 공모주만, 공모주 청약만 하고 그다음에 상장 당일날 뭐 판다든지 그렇게 간단한 액션만 하기 때문에, 아, 요 모든 증권사 어떤 프로그램으로 다 매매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앱으로 간단하게 핸드폰에 까셔가지고, 어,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아이피오 스탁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편리한데 이 사이트를 즐겨찾기 해놓으시면, 어, 공모 일정 체크하는데, 어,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제 아이피오 스탁이라는 사이트예요. 아이피오 스탁이라고 구글에 쳐보시면 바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트에서 이제 아이피오 공모의 아이피오 캘린더라는 메뉴가 있어요. 그래서 월별로 언제 청약을 하고 언제 환불을 받고 언제 이제 상장이 되는지 이게 이제 아주 보기 좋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이엔셀이라는 종목을 이제 청약을 한다. 그러면은 보통은 이제 여기 이엔셀이 십삼 일 날 청약한다고 돼 있는데 십이 일, 십삼 일 이렇게 양일간 청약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보기 편하게 마지막 날에만 이렇게 표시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마지막 날에 청약을 많이 하세요. 경쟁률 같은 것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뭐 이렇게 찍어 보시면 이제 그거에 대한 정보를 이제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어, 예, 좀 늦게 떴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주-, 어, 주관 회사가 어디고, 그다음에 경쟁률이 몇이고, 그다음에 공모 가격이 얼마고, 이런 게 다 나와요. 뭐 재무 정보도 다 나오고요. 어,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엔셀이다 하면은 보통 이제 이, 삼 일 정도 있다가 환불을 해주거든요. 이날 이제 광복절이에요. 그래서 요날 건너뛰고 이날 이제 환불을 해주죠. 뭐 유라클이다 하면은 이틀 뒤에 환불이 되죠. 내 증거금을 이제 환불을 해주는 거예요. 음, 그다음에 이제 상장일도 이제 파란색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뭐 예를 들어 이엔셀 이날 청약했는데 그 다음 주 금요일 날 상장을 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다 한눈에 들어오게 잘 정리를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매일매일 요걸 체크를 하면서 언제 환불이 되고 언제 상장이 되고 그다음에 청약 일정이 어떻게 되고 이런 걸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공모주 거래 혹은 이제 내 공모 청약을 하지 않았어도 그 상장 당일날 매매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거래나 매매 시에 주의할 점에 대해서 정리해봤습니다. 어, 신규주라는 거는 이제 상장 당일에는 굉장히 핫하죠. 주식시장에 처음 이제 모습을 드러냈으니까 많은 관심을 받아요. 아마 거래 대금도 오 위권 안에 드는 경우가 많고, 어, 좀 인기가 있다 싶으면은 그냥 뭐 일, 이 바로 찍어버리거든요. 삼성전자도 제껴버리죠. 네, 근데 다음 날부터 이제 주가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신규 상장주는 거의 뭐 매주 이제 상장이 되고 있고, 또 하루 반짝하고서 이제 단타로 시세를 먹고 그 다음 날부터는 이제 수급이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서 주가가 이제 떨어지는데 좀 심하게 떨어지죠. 이렇게 L자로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 캔들 차트를 보면 L자라는 거는, 어, 그 상장 당일날 장 초반에 고가를 찍고 음봉으로 쭉 내린 다음에 다음부터 그냥 바닥을 겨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차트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 걸 이제 주의를 하셔야 되고, 어, 공모 청약을 했든 뭐 청약을 안 했는데 매매를 하시든 간에 가급적 이제 상장 당일날 정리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뭐 최근에 가장 핫했던 신규주는 그 에이치디 현대 마린 솔루션이었을 거예요. 그거 제외하고는 뭐 이, 삼 일 이렇게 시세가 났던 건 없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좀 주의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소액은 상관이 없는데 고액 증거금을 예치할 때는 그 씨엠에이 이자도 잘 계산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억대로 이제 어, 청약을 넣으시면은 하루에 몇만 원씩 이제 이자를 기회비용으로 날릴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게 확실한 것만 이제 들어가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신규 상장주가 인기 있을 때만 접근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 한 일 년 전만 해도 신규 상장주가 정말 핫했거든요. 그래서 뭐 하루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까지 났으니까. 그럴 때도 있었지만 최근에는 조금, 어, 뭐 증시에 자금이 좀 빠졌는지 뭐 인기가 시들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가 공모가를 하회하는 경우도 있고, 뭐 많진 않지만 하회하는 경우도 있고 해서 그런 경쟁률이라든지 어떤 사람들 관심도를 잘 체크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너무 고가에 추격 매수를 하면 안 됩니다. 이게 무한정 올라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당일만 이제 핫하게 좀 가격이 뜰 수가 있어요. 그때 이제 팔고 나오는 게 좋죠. 어, 그 다음에 이제 특히 스팩주 같은 게 있어요. 스팩주는 이제 이천 원으로 시작을 하는데, 음, 오천 원을 가든 육천 원을 가든, 어, 그날 그냥 이천 원으로 다시 돌아와요. 돌아오기 때문에 스팩주를 오버나이트 해서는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아이피오 스탁 사이트에서, 어, 회사 재-, 재무정보와 청약 경쟁률 정도는 확인해야 된다. 이게 뭐 사전에 제일 중요한 포인트죠. 그래서, 어, 뭐 아무리 신규주라도 정말 적자가 심하거나, 아, 정말 그 좀 아니다 싶은 회사도 있거든요. 그런 회사 이제 걸러야 되고, 그다음에 경쟁률이 좀 센 그런 주식들 위주로 잘 자금을, 어, 배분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공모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공모주는 이제 이렇게 순환을 하는 것 같아요. 좀 이렇게 인기가 있, 있다가도 요즘처럼 약간 좀 수그러들었다가도 또 이제 다른 주식이나 이런 게 장이 좀 뭐 박스권에서 횡보를 한다거나 특별한 이제 주도주가 없을 때, 그때는 또 신규주나 공모주가 또 부각이 되고 하니까 그런 거 잘 체크하셔가지고 네, 성투하시기 바랍니다.